자, 이준엽이에요.
네, 측면으로. 네. 아, 태클 피해 들어옵니다. 한 군데 연결 지코.
네. 자, 직구인데요.
네, 이 선에서 지코 수비 안에 제치고 들어옵니다.
자, 찬스요, 찬스요. 슛!
지코의 머리 슛. 오, 네.
오, 네.
자, 손주민 골키퍼 맞고 벗어납니다.
자, 김학범 감독이 얘기했어요. 공은 둥글다.
예.
예, 오늘 원정 경기입니다만 아주 뼈 있는 얘기를 했는데요.
그렇죠.
자, 오늘 역습 상황에서 이런 슈팅을 한번 때릴 수 있는 또 공격 라인으로 구성이 돼 있고 강원의 공격의 핵입니다.
네. 예.
자, 먼저 기대요.
자, 코너 올려주고 헤딩! 오! 자, 손주민 골키퍼 잡아냅니다.
네, 직구 선수 위치 선정 상당히 좋고요.
예.
자, 지금도 볼이 뒤로 가긴 했습니다만 뒤로 물러서면서 헤딩까지 가져가고 있는 직구 선수예요.
그렇죠. 네. 아, 지코가 최근 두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는데요.
네, 뭐랄까요, 자신의 어떤 스타일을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는 인천인데요. 자, 한교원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박상초 그러면 슛!
한교원이에요. 네.
자, 한교원. 다 비도 내렸었고.
네. 자, 오늘 경기 이런 날씨가 상당히 좋거든요.
네. 그렇죠. 네, 돌아 들어오는데 김재웅이 돌파합니다.
자, 김재영이죠. 김재영 슛!
김재웅! 네.
네.
자, 그런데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UA로 떠납니다.
네.
네. 자, 이 그 중심에 김남일 선수의 활약이 기대가 되는데요.
예. 자, 돌아섭니다.
지금 전선 슛!
이준엽. 네, 외곽.
아, 지금은 아쉽네요. 조금 더 가져갔어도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가져가다가 직구 선수를 선택했을 수도 있고 이준엽 선수가 조금 빨랐어요.
자, 이준엽 두 명 사이로 중앙 연결. 자, 이종인. 뒤로 진경선.
네.
자, 지코. 직접 몰고 들어옵니다.
자, 직구!
지코!
오!
아,
네. 자, 직구 선수가 이런 한 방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
네. 이 선에서 상대 back four 라인에 근접해 있지 않고 나와서 볼을 keeping하고 그리고 슈팅 컨트롤이 좀 좋진 않았네요.
네, 지코.
자, 역습이에요.
짧게 왼쪽 밀고 들어오면서 패트릭이 돌파합니다.
패트릭인데요.
두 명 수비.
패트릭이요.
자, 패트릭.
자, 과감하게 할 필요 있습니다.
네, 좀 더 밀고 들어오는데요.
자, 패트릭인데요.
패트릭 박스 쪽에서 그리고 슛!
패트릭 슛! 아, 네.
자, 직접 돌파 시도 이후에 슈팅까지 마무리.
네.
코너킥. 자, 높이 갑니다.
자, 찬스인데요.
헤딩! 오! 오!
오!
네. 머리 끝에 닿질 못했어요.
네. 좀 더 힘이 되겠죠. 자, 이천수인데요.
자, 이천수. 높이 볼테었으면 네!
이천수인데요. 슛!
골입니다! 골!
득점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아주 중요한 상황인데요.
네, 자, 들어갑니다.
자, 직구!
지코의 브레이킹! 오, 맞고!
직구!
다시 지코!
네.
자, 외곽!
슛!
오!
네. 코너킥이요. 아.
자, 연속 두 번의 이은 슈팅.
네. 자, 직구 선수는요, 수비수들이 몸을 던져서 점프를 할 줄 알고, 아, 그 밑으로 슛을 때렸는데, 아, 황선홍 감독의 생각을 만들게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네.
네.
한교원 선수, 네, 김재웅 선수까지.
그렇죠.
아, 자, 반대쪽으로 열어줘.
자, 저 치고 들어갑니다. 중앙으로 이겨.
찬스, 찬스, 김재웅, 찬스, 찬스, 슛, 슛.
네, 기주면에서 슈팅 기회입니다. 김주영 수비 접고 다시 한번 네. 오!
네.
아, 김지웅.
지금도 김창훈 선수가 완전히 수비수를 한쪽에 몰아놓고 반대쪽 연결 퍼펙트 했는데요.
김창훈, 김지웅.
네, 여기서 상대 수비수는 그냥 놔두지 않죠.
저,
그렇습니다. 자, 지금 한동훈 선수가 나오고요.
네.
김동기 선수가 들어갔네요.
네.
네, 강원의 빠른 교체 타임을 가져가고 있는 자, 김학범 감독인데요.
네. 자, 흐름을 또 어떻게 바꿔주게 될지. 헤딩 홈투된 볼.
아, 네. 자, 지금 진경선 선수가 쓰러져 있어요.
네.
팀의 구심점 역할을 내주는 진경선 선수인데요.
네.
자, 어우, 지금 아주 또 김남일 선수, 네, 한동훈 선수가 빠졌죠?
예. 네.
네. 자, 그러면서 김동기 선수가 왼쪽 측면에 윙포드로 포진됐고, 자, 반대쪽인데요!
올렸습니다. 올려놓고 헤딩 볼 처리.
자, 세컨볼이에요.
흘러나온 볼 걷어냅니다.
자, 이천수 선수 킥은 살아있어요.
예.
네. 아, 찬스인데요.
자, 왼쪽 스루 패스 침투 들어갑니다.
자, 김재영인데요!
네, 반대쪽. 아, 지나가네요.
자, 지금, 네.
자, 그대로 전개. 네, 측면으로 연결.
아, 반대쪽으로 연결돼야 되는데요. 잘 봤어요.
네, 오른쪽 길게 연결 시도합니다. 네, 오른쪽.
자, 주고, 아, 온사이드예요.
네. 네.
반대쪽에 있는데요.
자, 좀 더 밀고 들어옵니다. 안쪽으로, 네, 설기현.
자, 네.
네.
아, 볼이 나갔죠.
예.
코너킥이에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 전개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렇죠. 네.
자, 설기현 선수의 바로 크로스까지 만들어주는 장면이었고 시도가 됐습니다.
네. 자, 진경선의 패스입니다. 오른쪽.
자, 패트릭인데요.
자, 돌아섭니다.
패트릭. 야, 찬스요.
네, 질러주는 패스.
패트릭, 패트릭.
패트릭 들어갑니다. 패트릭!
자!
오! 네, 골대, 네. 네, 골대를 맞고 나왔어요. 권정희 골키퍼 잡아냅니다.
이야, 환상적이었는데요.
네, 아, 골대.
네. 오, 지금은 지쿠 선수와 패트릭 선수 순간적인 완전히 표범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그렇죠, 네. 아, 골대 맞고 권정현 골키퍼 최종 볼 살렸습니다.
이야. 자, 권전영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였어요.
예. 강원FC. 패스를 올렸고 직후 올라갑니다. 네, 프리킥 뛰어놓고 반대쪽.
자, 뭐, 아, 너무 깊었어요.
예, 뜨고 말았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도요, 이런 롱볼에 대한 킥보다는요, 낮고 강하고 빠르게 진행이 됐어야 돼요.
예.
자, 네, 먼 쪽을 봤습니다만, 유럽에서는 선수들 침 뱉는 거 아시죠?
그렇죠. 네. 아, 왼쪽 올려봤습니다.
네. 자, 김창훈이, 김창훈이, 김창훈!
네. 그리고 패스가 먼저.
자, 슛!
네, 오, 닥지 못하네요. 다시 박호진 볼 잡아냅니다.
아, 네. 자, 오늘 뭐 박호진 골키퍼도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만, 자, 개인적으로 인천의 김창훈 선수, 또 구본상 선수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이제 햇살이 나왔어요.
이 선수 문상윤.
네. 자, 이천수, 이천수!
이 선수 달려들어옵니다. 이 선수의 프리킥!
아, 네.
수비벽 맞고 코너.
자, 문상현이나,
자, 스트레치는 하고 다시 한번 네, 프리킥 떠갑니다.
자, 지금은 구본상 선수가 그냥 강하게 한번 차봤습니다.
자, 안쪽으로 빼주고요.
자, 반대쪽인데요.
자, 더블 크로스, 더블 흘러나볼, 네.
네. 살아있어.
그리고 중앙사이 돌파.
문상윤인데요. 문상윤. 아!
네, 문상윤.
네. 아, 지금도 볼 컨트롤이 상당히 심플했고요.
예.
아, 배호성 선수. 오늘 팀의 리딩 아주 훌륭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수비수, 네, 커트한 볼이 문상윤 선수에게 걸렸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연결 좋았어요.
네.
자, 이천수 선수인데요. 자, 이천수인데요.
낮죠. 네, 윙어슛! 자, 뜨고 말았습니다.
네. <laughs> 이천수 선수가 한번 욕심을 부리고 있습니다.
네.
자, 온사이드예요. 문상윤인데요. 좋아요.
네, 헤딩 주고 들어옵니다.
한교원인데요.
오른쪽 갑니다.
한교원이에요. 반대쪽에 선수가 있어야 되는.
네, 박자 쪽 걸쳤고, 지금 각도가 좀 깊었는데요.
아! 네, 지금은 공격수들이
자, 1대0 승리를 거두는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네, <laughs> 정말 어려움 속에서 귀중한 또 1승을 거두고 있는 인천 김봉길 감독인데요.
예.
네.